네, 오늘 말씀은 이제 자기 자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자기를 자랑하고 잘난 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를 자랑하고 잘난 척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하느냐면 자기보다 더 한술 더 뜨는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자기를 점검하게 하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를 키워가시는 겁니다. 그 야곱이 사기치다가 자기보다 더 한술 더 뜨는 라반 삼촌을 만나서 이제 그 사기 기싸움을 하는 것처럼 그런 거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 야곱이 변화되니까 자기보다 더 잘 속이는 사람 앞에 야곱을 세워놓고 훈련을 시키는 것처럼 자기 자랑하는 사람은 자랑을 더 잘하는 사람을 앞에 세워놓고 이제 훈련을 시키는 거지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은 자신들과 비교해서 바울을 폄하하고 자기가 자랑하는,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십이 절에서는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 반대자들이, 이거는 지금 사실은 가로로 묶어야 돼요. 이렇게 quotation mark 해야죠. 이제 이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감히 우리에게 바울을 비교시켜, 우리 같은 사람에게 바울 따위를 비교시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자기를 칭찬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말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말을 해요. 내가 감히 그 사람들과 어떻게 비교하겠느냐. 이제 그렇게 그 사람들 비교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글을 쓰죠. 일종의 이제 패러디를 쓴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자기들이 만든 표준을 기준으로 삼고 이제 그, 그 기준으로 자기를 비교해요. 그럼 자기 잘났죠. 자기가 만든 기준으로 자기를 비교하니까. 그리고 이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나 또 위대한 그 믿음의 선진들에게 표준을 두지 않고 자기 스스로의 생각을 또 자신들을 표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와 자기를 비교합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를 자기 기준대로. 그러니까 이제 그 십이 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마지막 부분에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표준 삼아서 비교하니까 지혜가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준은 자기가 기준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늘 그 기준에 맞춰서 가야 되는 거죠. 이제 십삼 절부터는 사도 바울의 사역 그 기본 원칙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는 그 반대자들처럼 자기가 정한 표준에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계획하신 분량까지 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자기 사역 기본 원칙이요. 원칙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그래서 이제 그 십삼 절 후반부에는 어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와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까지 이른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는 한계까지, 가라는 데까지, 예, 또 뭐 거기 가라는 데까지 못 미쳐도 안 되고 넘어서도 안 되고 가라시는 그 한계까지 이제 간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 한계는 자라는 뜻이에요. 자. 목수들이 쓰는 자 있죠. 그래서 성경의 정경을 캐논이라고 그러는데 캐논 뜻이 바로 자예요. 자. 그러니까 목수들이 자를 기준으로 하여서 집을 짓는 것 같이 우리에게는 성경이 우리 그 사고와 생활의 기준이 되는 거죠. 성경이 자가 되는 거예요. 나를 성경으로 이제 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나를 읽는 것이죠. 자를 가지고, 성경이라는 자를 가지고 나를 이제 검태, 검색해 주는, 검토해 주는 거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가를. 이제 그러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자기가 표준이 됐으니까 조금 지혜 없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절에서는 바울이 정해주신, 하나님이 정해주신 바울의 활동 한계, 이건 우리는 사명이라고 부르죠. 그 한계는 이방인이죠. 이방인이었으니까 하나님의 인도로 이방인인 고린도까지 이르렀다, 그 얘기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스스로 지나쳐 나간 것 아니고 바로 이 말이죠. 내가 내 생각이나 내 욕심으로 고린도에 가는 것 아니고, 간 것 아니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그 하나님이 정해주신 한계 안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고린도까지 나아갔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기본 원칙은 뭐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한도까지. 그 못 미쳐도 안 되고 더 돼도 안 되고 그렇게 간 거다, 그 말이죠. 예, 근데 이제 십오 절에서는 이제 바울이 시작한 고린도 교회에 반대자들이 들어와 가지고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그 권위를 자꾸 무너뜨리려고 했지요. 그리고 바울의 수고를 자기네가 한 것인처럼 자랑했죠. 나무공 빼앗은 거죠. 그렇게 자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제 고린도 교회는 주님의 자로 측량해 주신 이제 사역 범위죠. 고린도 교회는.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믿음이 자라고 풍성해지는 것이 사도 바울의 한계가 넓어지는 거예요. 거기가 하나님이 가라는 곳이었으니까 그 사람들이 풍성해지는 것, 믿음이 풍성해지는 것이 자기 한계가 넓어지는 것이다, 그 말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자라면 어떡할까요? 전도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까지 했을 때 그 다음으로 이제 사도, 그, 어, 고린도 교인들이 전도를 해서 넘어갈 것이라는 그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 풍성해지고 잘 자라는 것이 내가 한계가 넓어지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의 영역에서 남이 한 일 나는 내 공으로 돌리고 싶지 않다. 그 이제 십육 절에 나와요. 또 남이 한 일 내 공으로 돌리고 싶지 않고 또 그냥 너희들과 상관없이 더 멀리 전도하는 것이 내 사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계획하신 분량까지 간다. 네. 거기 못 가도 안 되고 거기 넘어서도 안 되고 거기까지 간다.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남이 한 일 내가 공 차지하는 거 그 세상에서는 그거 안 돼요. 근데 교회에서는 교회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죠. 다 알아요. 남이 한 일 갖고 자기가 자기 공로로 세운 거, 이제 그런 것이 세상에서는 안 되는 일이 교회에서는 있다는 거예요. 교회니까. 그래서 그, 그렇게 하면서 자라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십칠 절에는 자기 교만해서 세상적인 것 자랑하지 말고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렇게 되죠. 한번 십칠 절 볼까요? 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이, 이게 주를 자랑하라 그런 뜻으로 해석이 돼요. 원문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도 되지만 주를 자랑하라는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공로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주를 위해서 어, 했다. 그렇게 자기 공로를 자랑하지 말고 주를 자랑하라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의 복이 어디 있어요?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 복이 있는 거예요. 주 밖으로 나가면 우리 복이 없어요. 주 안에 있을 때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주 안에 있을 때만 복이 있어요. 그 우리 다 체험해서 알아. 밖으로 한번 나가봐요. 고생 생고생하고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돌아와서 있을 때만이, 그때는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도 주 안에 있을 때는 우리가 주님의 복을 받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시편 십육 편 이 절은 이 말이 정확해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 밖에는요, 주님 말고는 뜻 아니에요. 주님 밖에는. 주님 밖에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주님 밖에는 내게는 복이 없고 주 안에만 우리의 복이 있다. 아마 주 안에 있어봤자 이렇게 세상 사람들한테 창피하게 살고 있는데 기다려 보십시오. 주 안에 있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주 밖으로 나가서 잘 된 것 같은 사람들 뒤가 다 비참해요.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복을 받고 싶거든 어쩌라고요? 주 안에 머물러라. 주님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을 보십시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예. 그러니까 내가 옳아 그렇게 해봤자 어, 그렇게 자기가 옳다고 내세우는 사람이 옳은 거 아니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사람이 진짜 옳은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그냥 간단해요. 왜냐하면은 우리 막 마지막 심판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시다. 우리 마지막 심판자는 하나님이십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사람을 칭찬받고 말아요? 하나님 싫다시는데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의 목표는 사람의 칭찬이 아니고 하나님의 칭찬이다. 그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주를 위해서 한 일 하나도 내 공로 세울 거 없어요. 당연한 거다. 그렇게 성경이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어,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니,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 일을 할 때는 그거는 당연한 거다. 내가 뭐 공로를 세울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일을 이렇게 공로를 세워놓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런 말 없습니다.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나오는 거죠. 내가 하나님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잘 이루어졌을 때 내 일이 형통하고 잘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그건 맞아요. 성경대로 맞아요. 그러나 내가 공로를 세웠기 때문에 그 공로에 대한 상으로 내가 세상에서 잘 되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한 교회에서 남자, 남성계 성도들이 막 싸웠어요. 서로 그 저기 자동차 배차 그, 그거였을 거예요. 그때 너무 오래된 일이라 그 일을 하겠다고 나섰는데 예, 서로 자기가 하겠다고 싸웠어요. 그게 하나님 뜻은 아니죠. 왜? 그렇게 왜 싸워서 그렇게 했냐면 네가 복 받으라고 그러냐? 내가 그 복을 받아야 되는데. 어? 내가 주의 일을 하면은 싸워서라도 내가 뺏어서 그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내 공로를 인정하고 세상 복을 내게 주신다. 그거는 진짜 기복산 신앙입니다. 그런 의미 아니에요. 그래서 그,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은 어째서 하느냐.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사랑을 깨달은 자, 이 지극한 사랑을 깨달은 자는 사랑의 줄에 매여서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어, 억지로 막 싫은데 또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나한테 세상 복을 줄 것이니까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내가 일 안 할 수 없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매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강권함으로 그래서 한다. 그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는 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늘 우리에게 부어줘야지, 부어주셔야지 우리가 그 사랑의 힘으로 하나님 일을 해요. 내가 한번 은혜 받았으니까 하나님 일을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잘난 존재가 아니에요. 한번 은혜 받고 사랑을 체험했으니까 이제 내가 계속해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체험할 때만이 그 사랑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계속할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럴 때 지치지 않고 메마르지 않고 고갈되지 않습니다. 주, 주님 일한다고 계속 하다가 아예 고갈돼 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밑바닥까지 마음이 고갈돼서 하나님과 관계도 있는지 없는지 주의 일을 한다고 한다가 왜 그래? 하나님과 소통 속에서 하나님 부으시는 사랑을 계속 공급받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했었기 때문에 우리 힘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고갈되고 지쳐버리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주님이 부으시는 사랑의 힘을 매일 공급받아서 그 힘으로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반짝반짝해지지 메마르고 건조해지지 않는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메마르고 건조해지는 것은 일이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힘을 못 받기 때문에 그래서 메마르고 건조해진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제 예, 말씀을 맺어봅시다. 비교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남이 지금 이 고린도교회 사도 바울의 반대파들이 그렇게 비교를 하면서 사도 바울을 못 살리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남이 자기만 못하면은 비교하는 사람은 교만해지고, 남이 자기보다 나으면 어떻게 해요? 열등감에 빠지고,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비교를 하면서 살란 말이 한 군데도 없어요, 성경에. 누구랑 비-, 비교하면서 살아라 그 말 없어요. 우리는 있는 그대로 가치 있는 존재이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뭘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한 거 없어. 그런데도 하나님이 나를 가치 있는 존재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작품이니까 그냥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는 자기가 표준이 아니고 우리 표준은 예수 그리스도다. 세상의 표준은 어떻게 해요? 이게 시간이 감에 따라서 자꾸 바뀌죠, 세상 표준은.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표준 삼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나 똑같습니다. 영원합니다. 아, 그러므로 이제 우리 표준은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언제나 똑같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우리의 최종 목표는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최종 목표도 예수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거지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사 장 일 절이네요. 어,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요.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 알 것도 같고 모를 것 같고 이걸 조금 더 쉽게 하면 그리스도 충만하심의 경지에 이르는 거죠. 그리스도가 그 충만하심 그 경지에 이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종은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보는 보여주고 있어요. 자기 욕심대로 자기 마음대로 못 산다. 사람들 앞에서 폼이 나고, 아, 저 사람 정말 하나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일 잘해. 그런 폼이 나, 나고 내가 또 할 수 있고 또 쉬워 보이고, 그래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시면 안 하는 것이죠. 그게 주의 종이에요. 안 그러면 그게 세상의 종이죠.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하, 아니라면 안 하는 것이고, 아, 어렵고 힘들고 아무도 저거 해봤자 몰라주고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래도 하나님이 하라시면 하나님이 능력 주실 것을 믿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종의 태도입니다. 이제 그러므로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가라시는 곳에 가고 하나님이 하라시는 일 하는 거죠. 이제 결론은 그래요. 하나, 하라시는 일 하는데, 이게 가, 가라시는 곳이고 하라시는 일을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이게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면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하라시는지 압니다. 그러니까 전에 그 런던에서 우리 친구 사모인데 목사님이 앞에서 설교를 하다가 뭐가 딱 걸렸는데 그 사모가 얼른 단어를 딱 대죠. 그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아는 거죠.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은 부부끼리도 지금 그 다음, 다음 말은 뭘 해야 되는데 목사님이 순간 이렇게 생각이 안 났어요. 그러니까 사모가 얼른 대죠. 소통이 잘 돼, 평소에 소통이 잘 되면 그렇다 그 말이죠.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신문 칼럼에서 읽은 거예요. 어떤 칼럼니스트가 칼럼을 쓰면서 씨이오가 한 말을 자기가 이제 요약해줬어요. 해줬어요. 전에, 지금 아니고 옛날에 씨이오 했던 한 분이 그 말을 했대요. 아, 자기는 아들이 삼형제인데 어느 날 시골에서 사는데 자, 자기는 막내고 아버지가 거시가 거시기 집에 가서 거시기 가져오라. 여러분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죠. 근데 둘째 형, 형이 있다가 네 아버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삼촌 집에 가서 쟁기를 득달같이 빌려왔어요. 그러니까 거시가 거시기 집에 가서 거시기 가져오라 했는데 이게 아버지와 소통이 잘 되는 아들인지라 셋 중에서 누가 누구 보고 하는지를 알아들죠. 셋이 다 있는 데서 아, 둘째 아들 보고 가라는 거구나. 그리고 어, 이제 누, 누구 집에, 아, 거시기 집에 가서 아, 삼촌 집이구나. 그 다음에 요 시간에, 아침 요 시간에 필요한 건 챙기구나. 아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씨이오가 이제 회사에서도 소통이 잘 돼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얘기는, 그러니까 그 씨이오 있을 때는 그 회사가 굉장히 잘 됐었대요. 지금은 이제 은퇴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뒷얘기가 나는 하나도 그 보이지 않고 무슨 얘기가 보면, 그렇지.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면 내가 지금 현재 주어진 상황에서 내가 무엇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어떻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걸 어떻게 해요? 알지요. 왜요? 평소에 하나님과 소통이 계속 돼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을 아는 거죠. 아들이 그 아버지 마음을 거시가 거시기 집에 가서 거시기 가져오라 해도 딱 알아듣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면 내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뜻이 뭔지 모르겠어. 하나님 뜻이 뭔지 모르겠어. 누구한테 가서 물어보지? 그러지 말고 늘 평소에 하나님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압니다. 그리고 지금 내게 주어진 일 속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무엇을 하나님이 원하시는지, 또 무엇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를 알지요. 알기만 하고 있어요? 그건, 그거는 소통의 의미가 없어요. 알고 그대로 순종하지요. 이 사람이 바로 어쩔까요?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성경에 적혀 있고 설교를 듣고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모릅니다. 하나님과 관계는 우리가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할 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때, 말씀의 행간을 읽을 때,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때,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질 때, 그 소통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것이고 내게 주어진 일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게 될 것이오니 우리 모두가 먼저 하나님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사람 되게 해주시고 평소에 소통이 잘 이루어져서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칭찬하는 그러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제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소통이 좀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나도 좀 알 수 있게 해주십시오. 평소 때 하나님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십시다.